베이루 친구들 몬스터 TV입니다. 몬스터TV에서는 베이로또 369를 진행하며 불사신 가이드북과 레벨칩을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현재 베이로또 369 4회차가 진행 중이고요. 이번 주 목요일 3시까지 응모 마감합니다. 그리고 금요일날 5회차 시작과 함께 4회차 추첨 발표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댓글에 응모해주시면 됩니다. 단 당첨돼도 구독과 좋아요 안 해주시면 선물 안 드릴 거예요. 꼭꼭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안 해주신 분들 좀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 영상에 댓글에 응모합니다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베이로또 369 4회차 영상에다가 댓글에 응모합니다 달으셔야 합니다. 꼭이요. 베이블레이드 초 Z 배틀 세트 아시아 한정판이 판매 시작했다는 정보가 있습니다. 일본 라쿠텐에 판매글이 올라왔는데요. 참 이상한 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라쿠텐에 올라온 가격이 14,980엔, 우리나라 돈으로 약 15만원, 구매 대행으로 가져온다면 엄청난 가격이 되겠지요. 초제트 배틀셋은 가격이 기껏해야 5,000엔 정도인데 왜 이렇게 비쌀까요? 그 가격이 왜 비싼지는 다음 사진에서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판매 게시글에 올라온 다른 사진을 보면은요, 뒷면에 베이블레이드 초 제트 대전 세트 뒷면에 판매 지역이 토미 아시아 리미티드, 홍콩 콜룬 팀사투라고 써 있습니다. 홍콩에서 이미 판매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이 홍콩에서 사와 라쿠텐에 올려 프리미엄의 가격에 비싸게 팔려고 올린 글 같습니다. 게시된 두 번째 사진을 다시 보면요, 베이의 구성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블러디 롱기누스 13 디스크 졸트 드라이버, 제트 아킬레스 11번 디스크 익스텐드 드라이버. 이번에 익스텐드 드라이버에 업그레이드된 진화된 버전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봅니다. 아시아 한정판 대전 세트의 제트 아킬레스와 블러디 롱기누스의 명칭이 멋진 이름으로 될 줄 알았는데 단순합니다. 블러디 롱기누스 화이트 버전, 제트 아킬레스 퍼플 버전, 색깔대로 그냥 표현했습니다. 이번 아시아 한정판에 이름이 멋지길 기대했었는데요. 단순하게 색깔로 표현했다는 점이 아쉽네요.
우리나라에도 곧 빨리 발매하기를 바랍니다. 아마도 추석 전에는 나오지 않을까요? 아무튼 영실업에서 빨리 판매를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10월달에 발매되는 닌텐도 스위치의 베이블레이드 해보고 싶은데요. 여러분들도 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혹시 인터넷 대전이 된다면 위수뽕과 한번 붙어보는 건 어떨까요? 위수뽕은 지금도 엄마한테 사달라고 쪼르고 있습니다. 어머니, 이 영상을 보신다면 꼭 위수뽕에게 닌텐도 스위치를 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가 되셨길 바랍니다. 친구들 방학생활 재밌게 하셨나요? 이제 개학이 머지 않았죠? 방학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지금까지 몬스터TV였습니다. 친구들, 베이루!